안녕하십니까. 파고다 HSK 대표 강사 배수진입니다. 자, 오늘 2022년 12월 HSK 대비 적중 특강 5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와, 2022년 11월 시험 5급 난이도 어땠냐? 우선 듣기 거의 상, 중상에서 더, 그 다음에 독해. 네, 독해는 원래 어려웠기 때문에 그냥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서, 예, 그래도 이제 중상 정도, 너무 막 이제 죽을 것 같이 어렵다 이건 아니었고, 그리고 쓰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자, 근데 이 듣기 같은 경우에는 계속 여러분들 똑같이 안 나온다라는 거는 제가 계속 적중 특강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너 赞成, 찬성해 너의 의견을, 그러면 그건 결국 支持, 너의 의견을 지지하다, 얘랑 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너 근면성실하다, 勤奋,勤奋. 걔는 정말 努力, 노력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이 지금 이 상황별에 그리고 그 주제별에 맞춰서 어휘를 외우고 그리고 비슷한 뜻을 반드시 외우셔야 네, 답이 들린다라는 거. 오케이? 그리고 요즘에는 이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 보기를 다 언급하는 경우도 있고 뭐 두 개 이상을 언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까지 들어야 이게 들린다. 그래서 나 이번에 뭐 듣기 괜찮은 것 같아. 들렸던 거 들렸어. 근데 점수가 안 나왔다. 그럼 100%예요. 질문에서 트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즉 여자의 답만 생각하고 체크했다가 남자는 무슨 의미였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점을 명심하셔서 12월 이제 드디어 마지막 2022년 마지막 시험, 우리가 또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잖아요. 그래서 꼭 그렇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독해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계속해서 2, 3부분의 난이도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부분, 특히 이 부분이 자, 그대로 답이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그 부분 좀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쓰기는 뭐 이번에 뭐 역대급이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기존에 생각했었던 뭐 주술목에서 술어 앞에 부사어, 그 다음에 술어 뒤에 보어, 그 다음에 바자문, 빼자문, 연동문, 존연문 뭐 이런 것들에 이제 그런 문장에 무슨 틀어지고 이런 것보다는 어휘 자체가, 그리고 그 어휘에 대한 양산지체가 저게 어떻게 쓰인 건지 헷갈리는 그런 어휘가 어려웠어요, 솔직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제 시험 계속해서 앞으로 시험이 어려워지고 이제 단순하게 우리가 그냥 5급 필수 단어 끝 이게 아니라 네, 조금 더 이 단어를 더 심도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네, 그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11월 시험은 그죠, 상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2022년 12월 시험 대비 5급 포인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듣기 1부분, 2부분, 네, 주제, 그러니까 즉 이 비슷한 이런 어휘들 같이 한번 볼 거고요. 독해 1, 2부분 전략법 살펴볼 거고요. 쓰기 1부분 문제풀이 같이 살펴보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듣기 1, 2부분 같이 이 단어만큼은 정말 꼭 외워야 된다 하는 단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의하다. 근데 우리가 동의하다 그러면 동의, 동의, 동의 이러고 딱 그냥 들리는 거 그대로 나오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이 단어 동의, 이 단어가 결국은 너의 의견에 동의하니까 찬성하다, 赞成,赞成 이런 단어들. 그 다음에 지지하다, 그 다음에 支持, 그죠? 그 다음에 이 단어들은 결국은 내가 허락하다 이런 표현까지도 갑니다. 그래서 允许 이해하셨죠? 이렇게 우리 꼭 기억해 주시고요. 또 이 允许라는 이 허락하다. 그럼 나는 그래 요 단어 批准까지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칭찬하다. 그러면 称赞,称赞, 그죠? 칭찬하다. 그러면 이 称赞이라는 단어만 외우면 안 되고 表扬, 칭찬하다. 그 다음에 夸奖,夸奖. 이거 기억해 주세요. 夸张이랑 달라요. 여러분들 夸张 이 단어는 과장하다고 夸奖이에요. 이거 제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노력하다. 우리가 이 노력하다, 부지런하다 이럴 때 우리가 努力 그러면 너무 좋겠지만 얘만 나오면 좋겠지만 정말 각고한 노력을 하다. 그러면 뭐예요? 그죠? 刻苦努力. 그죠? 刻苦努力. 그 다음에 이 단어 시험에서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뭐예요? 그렇죠. 勤奋, 勤奋이에요. 밭에서 그게 열심히, 힘 열심히 줘가면서, 예, 근면성실하다. 정말 부지런하고 열심히 하다. 勤奋,勤奋 이런 단어들 계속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동의 표현들로 기억하셔서 들으셔야 됩니다. 들으셔야 돼요. 귀로. 그러면 계속 지금 따라하시고 있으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문하다, 의견을 구하다. 그러면 자문하다, 咨询이죠. 그럼 咨询, 그럼 이 자문하다라는 건 결국은 그렇죠. 征求意见, HSK 5급 단어죠. 미친 듯 중요합니다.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물어보다, 打听一下,打听. 그 다음에 询问. 네. 참 어려워졌어요. 그죠? 한 단어 외우고 그냥 그대로 찾기도 참 쉬운 건 아닌데 이 비슷한 애들로 헷갈리게 만듭니다. 자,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발 우리가 단문 듣기 할 때 이런 강조되는 이런 단어들을 딱 듣고 여기 집중, 집중. 나 여기 부분 꼭 잘 들어야 돼. 이렇게 되셔야 돼요.
왜냐면 전반적인 내용을 다 알아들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결국은 이 음원에서도 계속 아, 요 포인트 되는 단어를 딱 들은 다음에 걔가 답, 답, 답 이렇게 되거든요. 그 부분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关键在于 관건은 어디에 있다? 关键. 그죠? 그 다음에 关键因素. 그렇죠. 관건 요소. 그 다음에 重要的事 이거죠. 重要的事 이렇게 나옵니다. 重要的事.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 체크해 주시고 主要关注.关注가 뭐예요? 그렇죠. 관심, 관점, 그런 주목. 그래서 관심을 갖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주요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이렇게 나오면 이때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 단어 요즘에 정말 많이 나와요. 얘부터 갈게요. 우리가 并非입니다. 并非,并非,并非,并非,并非 이러지 마시고 并非,并非,并非 이거죠. 그럼 이게 뭐예요? 결코 뭐뭇이 아니다요. 네, 일성 같지만 네, 사성입니다. 되게 뭔가 멋있네요. 그죠? 네, 이렇게 사성이에요. 그래서 并非,并非 그러면 결코 뭐뭇이 아니다. 그 다음에 이 단어 不宜입니다. 여러분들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뭐예요? 그렇죠. 适合죠. 얘 뭐예요? 적합하다. 그럼 不适合의 뜻입니다. 그래서 不宜,不宜 이렇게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 导致,导致, 导致 뭐예요? 이 단어 딱 넣으면 아, 뭔가 안 좋은 부정적인 결과. 그래서 초래하다. 그 다음에 影响,影响 영향을 끼치다. 그 다음에 失望 실망스럽다. 그 다음에 유감이다. 안타깝다 할 때 遗憾 그죠? 이런 단어들. 悔恨,悔恨 이 悔恨의 悔는 뭐예요? 그죠? 后悔 후회하다잖아요. 근데 悔恨 이렇게 딱 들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는 5, 6급의 경계선이 진짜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점점 점점 6급 단어들도 원래는 듣기 때 6급 단어들이 별로 안 들렸었는데 이젠 들린단 말이죠. 이 경계선이 자꾸 예, 무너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런 것들 제가 강조했던 거 꼭 기억하셔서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요. 아셨죠? 네, 자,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독해 1부분에 잘 나오는 동사 혹은 형용사 그리고 부사, 접속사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죠? 이번에 나왔어요. 이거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했던 단어인데 그죠? 관계 같은 거 密切, 밀접하다, 密切 <laughs> 이거지만 密切 이렇게 읽죠. 그래서 밀접한 관계할 때 密切. 그 다음에 体现 이건 뭐예요? 그렇죠. 체현하다. 구체적으로 드러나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个性, 개성 이런 단어랑 잘 씁니다. 그 다음 오케이 导致. 근데 여러분들 导致 아이고 导致 얘가 뭐냐면 초래하다예요. 근데 이 단어는 안 좋은 결과 나온다고 했죠. 그죠? 근데 引起는 뭐예요? 얘는 야기하다 또는 그죠? 주의가 이끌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단어 뒤에는 안 좋은 내용도 나오지만 그렇죠. 좋은 뭔가 주의를 이끌다. 이렇게도 나옵니다. 이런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잘 나와요. 询问, 자문하다, 물어보다. 그 다음에 安慰, 그렇죠. 위로하다. 요것도 요즘 시험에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설마 뭐뭐라는 거야? 할 때 难道, 难道. 네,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거 부사 꼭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 적중 특강 때도 얘기했었지만 이 단어 的确, 确实, 확실히 잘 나옵니다. 그 다음 얘의 요 페이크에 넘어가지 마세요. 未必예요. 未必가 무슨 뜻이에요? 未가 아직 뭔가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不로 바꿀 수 있죠. 그리고 必는 뭐예요? 그렇지, 一定. 그래서 반드시 뭐뭐인 것은 아니다. 그래서 不一定. 요 未必, 未必, 未必 요거 다 잘 체크하셔서 해석할 때도, 그리고 그렇죠. 반드시 보기에서도 헷갈리지 마시고 정확하게 답하셨으면 좋겠고, 요즘에 얘가 잘 나와요. 便이 나옵니다. 근데 이 便은 여러분들이 얘는 方便, 편리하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독해 지문에서 갑자기 얘가 나왔다. 그럼 얘는 뭐예요? 그렇죠. 方便 아닌 이상은 이 단어예요. 就. 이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얘가 빈칸의 답이 됩니다. 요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就의 뜻이다. 얘도 나왔어요. 얘 뭐예요? 그렇죠. 则 则. 근데 이게 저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럼 그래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규칙 规则 할 때 则인데 얘가 전환을 나타내는, 그렇죠. 역접을 나타내는, 오히려, 그러나 이런 전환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걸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런 애들이 답인 경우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계속 나온다는 건 앞으로도 계속 나올 확률이 그렇죠, 높다. 그래서 요거 명심하셔서 이 단어들만큼은 마스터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시험을 딱 봤는데 솔직히 저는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늘 이렇게 가르치고 있으니까 독해 이 부분, 3부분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이렇게 공부하자. 그래서 계속 그렇게 가르치고 있었는데, 자, 그래서 저희 학생들 중에서 2, 3부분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이렇게 해서 했다, 잘했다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좀 많았거든요. 다행히. 근데 이렇게 공부를 안 한 친구들은 너무 어렵다고, 너무 야, 독해 이 부분 왜 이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근데 이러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다들 이 보기를 가지고 올라가서 하나씩 다 대조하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그런데 요즘엔 그게 통한다 안 통한다? 절대 안 통한다. 그리고 풀면서 막 자기만의 생각이 막 빠져요. 그것도 절대 통하지 않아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독해 이 부분은 반드시 뭐부터 본다? 그렇죠. 첫 줄부터 먼저 읽습니다. 그럼 첫 줄 읽었었을 때 百万的 여기 보시면 巨轮 이랬어요.
그럼 우리가 100만 톤인데 100만, 그러니까 뭔가 많다는 의미죠. 그리고 거대한 巨轮 이랬어요. 근데 몰랐어. 오케이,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很少会被打翻 이랬습니다. 근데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단어가 있잖아요. 이 단어 뭐예요? 그렇죠? 뒤집다죠. 翻, 翻. 뜻을 뒤집으니까 번역하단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아, 뒤집히는 게 뭐예요? 매우 적게 <laughs> 네, 적게 뒤집힌대요. 자, 그런데 被打翻的常常是 이랬습니다. 자주, 그러니까 즉 打翻 뒤집히는 것이 자주 뭐래 늘 那些根基轻的小船 이랬어요. 그럼 이 根基 이런 단어, 뭔가 기본, 기초 이런 단어 몰랐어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 그리고 꼭 알아야 되는 단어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어려운 단어 다 뺐어요, 일부러. 그러면 오케이, 100만, 그러니까 즉 거대한 거, 큰 거는 어때요? 뒤집히는 게 드문데 여기서 지금 여기서 나왔죠? 아, 가벼운 뭐예요? 작은 배는 뒤집힌다는 얘기죠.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뒤집히는 것은 늘 그 기반, 기초가 되게 가벼운 뭐래요? 배다. 여기까지 봤습니다. 그럼 배 얘기인가? 그건가? 오케이. 그러고 나서 봤더니 A, B, C, D를 딱 보세요. 그러면 A, 要勇于接受挑战. 용감하게 도전을 받아들여야 된다. 接受挑战.挑战 하면 뭐예요 이거? 그렇죠. 도전이죠. 그럼 용감의 도전? 오케이. B, 有压力. 스트레스가 있는 것은 未必是坏事 이랬습니다. 얘 뭐예요? 학생님들. 그렇지. 얘죠. 반드시 뭐뭐인 것은 아니다. 반드시 나쁜 일만은 아니래요. 그럼 스트레스는 나쁜 일만은 아니래. C 보겠습니다. 人要学会. 사람은 뭘 배워야 된대요? 给自己 스스로에게 减压예요. 减轻压力죠. 스트레스를 덜 수 있어야 된대요. 즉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좀 덜 수 있어야 된다. 뒤 보겠습니다. 面对危险要保持冷静. 자, 우리가 위험에 마주하면 뭐 해야 된대요? 冷静이 무슨 뜻이에요? 그래서 냉정하다가 아니라 침착하다예요. 침착함을 유지해야 된다. 그럼 이건 배의 얘기예요? 아니라고요. 여기에는 비유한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러면 아, 얘 비유한 거구나. 근데 두 번째 줄 보니까 배 얘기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거는 그래, 이건 읽지 마세요. 어차피 배 얘기 아니잖아요. 그래서 뭔가 얘를 빗대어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줄에 끝에 줄에 那些得过且过.
그냥 보내는데 그냥 그렇게 또 그냥 그렇게 보내. 그냥 그럭저럭 그냥 지나간 대로 보내다 이런 뜻입니다. 몰랐어도 没有一点压力的人 이랬습니다. 그러면 조금의 스트레스가 없는 사람, 그러니까 조금의 스트레스라도 전혀 없는 사람은 就像 마치 뭐랑 같다. 暴风雨中没有载货的船 이랬습니다. 선생님 나 이제 망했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럴 수 있는데 마치 폭풍우에서 물건을 즉 이 짐을 싣지 않은 씻는 네, 한국어가 더 어려워. 자, 씻지 않는 배랑 같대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지금 너무 어려웠다고 쳐도 약간의 스트레스조차도 없는 사람은 往往 늘 更容易 쉽게 被狂风巨浪打翻 이랬어요. 근데 뭐에 의해서 여기서 被가 뭐뭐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근데 아 몰랐어. 그렇지만 여러분들 얘 바람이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얘 보면 얘 요즘 이거 잘 나오니까 옛날에 왕이잖아요. 왕이 얼마나 막 이렇게 왕이 막 이렇게 센 느낌이죠. <laughs> 네, 왕이라는 것 자체가 왕이 세잖아요, 힘이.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광풍, 정말 진짜 센 바람 이 뜻이란 말이죠. 그거에 어떻게? 그렇죠. 뒤집힌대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없는 사람은 뒤집혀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건 스트레스 없는 게 너무 좋아 이게 아니라 그렇죠. 뭔가 스트레스, 뭔가 압박이 있는 것이 그렇다고 해서 그게 나쁜 일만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자꾸 해석하는 연습을 하셔야 답은 우리는 기분 좋게 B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셨죠? 오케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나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그냥 바로 답이 보이는 그동안의 그런 문제들은 잠시 두시고 나 이거 답이 좀 안 보였었는데 그랬던 문제들 있죠. 그랬던 문제들을 아 이래서 얘가 답이었구나. 다시 한번 그것만 보고 가셔야 돼요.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여기 오늘 제가 여기서 요 단어 한번 읽어볼게요. 挑战 요거 도전, 도전하다. 그리고 이 단어 제발 面对, 面对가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직면하다 또는 마주하다. 그리고 그냥 여기 앞에 마주하다 이것도 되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용감하게 맞서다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面对困难,面对困难 그러면 어려움에 그렇지 맞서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未必 그렇죠. 반드시 뭐뭐인 것은 아니다. 그 다음 危险 그렇죠. 위험, 위험하다. 단어 꼭 외우시고 이 단어 얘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뒤집다 이거 翻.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네. 자, 제가 이 단어도 상당히 강조를 하는 단어인데 이렇게 딱 이렇게 봐요. 그럼 제가 쓰기 일부분은 반드시 뭐가 중요하다? 그렇죠. 술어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딱 보니까 어? 얘 있네. 이렇게 가야 돼요. 여러분들 이 将이라는 단어는 갑자기 장군, <laughs> 장준, 장군 나오지 않는 이상, 장군 나올 리가 없고 장군 나오지 않는 이상 이 단어는 장군이 아니라 딱 두 가지를 딱 뜻을 떠올려야 돼요. 첫 번째는 부사로 앞으로, 장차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부사이기 때문에 보통 그렇죠. 술어 앞에 잘 쓰겠죠. 두 번째는 이건 4급 때도 나와요. 뭐죠? 그렇죠. 개사로 바, 바자문의 바죠. 이 두 가지를 명심하셔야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봤었을 때 请이 나왔어요. 뭐뭐 해주세요. 그러면 100% 请, 그렇죠. 将 나면 이때는 얘는 바의 뜻입니다. 그러면 바 다음에 바의 그렇죠. 처치 대상. 그리고 술어, 기타 성분 나오죠. 그럼 여기서 술어가 될 수 있는 건 그렇지. Thank you 이게 写 이게 있었잖아요. 쓰다. 그러면 뭐를 쓸까요? 했더니 名字가 나왔고 얘가 뭐예요? 右下角 얘가 나왔어요. 그럼 뭐야? 저게 뭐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 角라는 단어가 모서리, 구석 이런 뜻이죠. 이거 독해지문에서 되게 잘 나오는 단어예요. 원래 이렇게 모퉁이 이럴 때 나오거든요. 근데 나왔어. 그럼 이게 오른쪽 아래 모퉁이니까 우측 하단 뭐 이렇게 되겠죠? 네, 이런 단어들 때문에 아마 조금 멘붕이었을 거예요. 우리 학생님들이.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뭐부터 온다? 그렇지. 당연히 请将 뭐를 그렇죠. 名字 이름을 写 써주세요. 어디에다? 在 다음에 나 뭐 나와요? 그렇죠. 장소. 이 단어를 몰랐어도 그냥 오른쪽 아래니까 그걸로 생각하시고 이렇게 우리가 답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请将名字写在右下角. 이름을 어떻게 해주세요? 그렇죠. 우측 하단에 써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 将 하면은 앞으로 장차. 근데 선생님, 그럼 쓰기 일부분에서는 바자문으로만 나오나요? 아니요. 이 뜻으로도 나온 적이 있어요. 명심하세요. 그래서 두 가지 뜻 같이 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딱 봤었을 때 우리가 여기 딱 보니까 단어를 갖고 순간 뭐야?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5급 필수예요. 근데 이가 차표, 표자, 표. 근데 여러분들 표가 어때요? 장으로 되어 있잖아요. 한 장, 두 장 그 장, 표. 그럼 걔가 바람에 막 있으면 어때요? 바람이 막 그러면 어때요? 그렇죠. 얘는 분명히 바람에 막 흩날리다, 막 나부끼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하셨죠? 또는 이 단어는 또 뭐예요? 만약에 이 차표를 물에 딱 떨어뜨려요. 그러면 걔가 물에 이렇게 갑자기 막 가라앉아 아니면 막 떠요. 그죠? 뜨겠죠. 표류하다 할 때 이 단어를 쓴단 말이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요 동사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술어부터 찾아야 된단 말이죠. 그랬더니 그렇죠. 얘죠. 그랬더니 여기선 向 어딜 향해서? 향해서. 그럼 얘 다음에 뭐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방향. 그러니까 远方 멀리 멀리. 그렇죠. 떠 이게 나타나서 흩어지다 이런 뜻이겠죠. 그럼 뭐가? 그랬더니 白云 구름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기억해 주세요. 이 朵라는 요 양사는 꽃이나 구름 따위 새는 양사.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一朵白云飘向远方 이게 답이었습니다. 알겠죠? 그냥 근데 아무리 어려워도 이 단어 어휘 그동안 독해 단어가 쓰기에 막 많이 나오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이제는 이렇게 나왔으니 다시 독해 단어 볼 때 특히 단음절 동사 볼 때 조금만 더 체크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대급은 얘입니다. 여러분들 얘도 마찬가지예요. 와, 딱 봤었을 때 how <laughs> 이럴 수 있어요. 그리고 얘가 片이 조각 편자잖아요. 그러니까 저거 오케이 조각 뭔가 한 조각 두 조각 그걸 두 조각이구나. 그래서 얘가 수량 왠지 명사 같아 막 이러면서 그리고 나서 我们的 했기 때문에 우리들의 그리고 나서 앞에 우리들 앞은 그냥 빛나단가? 왜 이렇게 풀어도 돼요 솔직히. 근데 이 前途라는 단어가 앞길 미래라는 단어예요. 前途前途未来 얘랑 같은 개념으로 보셔야 돼요. 아셨죠? 얘는 듣기 동의 표현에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술어는 뭐예요? 그렇죠. 밝다예요. 밝다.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光明이 됩니다. 그럼 뭐가 밝아요? 그렇죠. 미래가 밝겠죠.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이 片은 그러면 원래 수량이면 명사를 꾸며줘야 되는데 前途? 미래? 미래를 어떻게 조각으로 나눠요? 아니죠. 그럼 얘는 그렇게 쓰이는 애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럼 얘는 보면 이 중중 사전에 보면 얘는 온통, 整体 전부, 그냥 다 온, 뭐 해석을 안 해도 되고 그렇게 쓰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는 얘는 어떻게 쓰인 거다? 我们的前途一片光明인 거예요. 그럼 우리들의 미래는 그죠? 다 온통 다 뭐하다? 진짜 밝다 이렇게 쓰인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답이 나왔던 거예요. 얘가 많이 어려웠던 문제 중에 하나였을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미래가 밝다. 그렇지만 미래를 片으로 꾸며줄 수 없어요. 요것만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12월 대비 이제 같이 지금까지 같이 적중특강 여러분들 보면서 정리를 막 하고 그래 내가 이 부분 좀 더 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실 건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뭐 이걸 보고 나서 어떻게 12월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시 얘기할게요. 이 짝꿍 어휘를 막 열심히 외워가고 5급 단어만 막 외워갔어요. 그렇다고 해서 시험을 딱 잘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지금 얘기했지만 요즘에 잘 나오는 이 헷갈리는 어휘들을 다시 한번 꼭 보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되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든 요건 나옵니다 하는 거 꼭 보시면서 내가 그동안 헷갈렸던 거, 아, 얘는 왜 얘가 답일까? 그랬던 문제 위주로 꼭 한 번만 더 복습해 주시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단어의 뜻은 두 가지씩 있어 이런 것들 배우셨잖아요. 그런 것들을 꼭 같이 한 번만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와, 2022년 길고도 길었던 것 같습니다. 느낌상. 네, 그렇지만 네, 여러분들이 또 그만큼 알차고 알차게 차곡차곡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 해 지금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이번 시험 잘 봐야 또 마무리 기분 좋게 하실 수 있죠? 네, 분명 잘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언제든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파고다 배수진 강사였습니다.